서우진, 우진TV, 지원TV, 비니TV입니다. 오늘은 밥을 먹어볼 텐데요. 오늘은 친구 한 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 첫 번째와 같이 먹어볼 텐데요. 같이 먹어보자. 네.
뭐 반찬은 뭐 먹습니까?
자, 먹어볼게요. 콩나물과 김이랑 밥입니다.
오뎅도 먹을 거예요?
오뎅도 먹고 있어요.
계란 후라이도, 계란말이도 먹어야지요.
국물 한 번만 먹어요.
계란말이도 먹어야지요.
계란말이요.
자,
한 번만 더.
맛있다.
계란말이도 먹어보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얼마나 맛있는가.
한 번만, 한 번만 더. 맛있지요.
할머니가 구워주는 생선이 얼마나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우지는 생선도 좋아하고 콩나물도 좋아하고, 자, 오뎅도 좋아하고. 우지는 제일 좋아하는 거 생선이었어요. 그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생선입니다.
이래 갖고 국물하고 먹으면은 얼마나 좋아요.
네. 자, 오뎅도 하나 먹어보세요. 오뎅도 생선으로 만든 거예요.
응?
오뎅도 생선으로 만들었어.
자, 네가 먹어, 네가 먹어, 네가 먹어.
오뎅은 생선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 그래서 맛있어. 우리 지연이도 오뎅 먹어보세요. 오뎅.
맛있다.
오뎅 너무 맛있어.
오뎅을 하나 먹어봐야 돼.
그럼.
아,
다 먹어, 맛있어.
다 먹어봐.
아, <laughs> 그럼 계란말이 먹으세요. 계란말이하고 생선하고. 응?
맛있어? 계란말이?
그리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생선의 이름은 전갱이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전갱이 맛이 좋아요?
네.
오뎅도 생선 살로 만든 거거든. 오뎅이 맛있는 거야. 먹어봐. 하나씩 먹어봐. 그냥. 식감이 좋지 않아.
쫄깃쫄깃하네.
그렇게.
오뎅 국물도 떠먹으세요. 오뎅 국물도 떠먹으면 시원하게 맛있습니다. 응?
옛날에 떡볶이에 급식 그거 옛날에 유치원에 밥 먹을 때 그거 도시락통에 밥 먹을 때
오뎅도 나오지?
오뎅 약간 엄청 큰 게 떡볶이 안에 빨간 게 묻혀 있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서 엄청 많이 먹었던 추억이 있는데
그럼. 이거 뺐다기? 그 뺐다 있는 거 단단히 봐주시오.
그죠?
그게 너무 맛있어.
지원이 국물을 한번 먹으면
우리 지원이 오뎅 국물 떠먹어보세요. 우리 지원이 오뎅 국물 좋아하지? 미역국도 엄청 좋아하는데.
그만이.
그렇습니다. 얘는 제 동생 지원이었습니다.
오뎅 국물 맛이 어때요? 아니 서지원, 오뎅 국물 맛이 어때요?
굉장히
<laughs>
오늘 국물 맛이 어떠냐?
오뎅 국물 맛이 어떻습니까? 최고예요. 떠먹어. 오뎅 국물 떠먹어. 오빠에도 떠먹고.
국물을 많이 떠서 먹어야 밥이 잘 넘어가지. 자, 생선.
밥 맛있습니까?
그게 한 스푼 떠봐.
오뎅 먹어보세요.
이도 한 개 올려주고 김도 하나 올려주고
와, 맛있게 먹네.
콩나물도 좀 넣어.
오뎅을 먹어야지.
김 조금 넣고
와. <laughs>
국물 한번 먹으면 밥이 잘 넘어가. 할아버지가 그래. 할아버지 거짓말 안 하고 잘 넘어가지요. 응? 한 번 더 먹어. 한 번 더. 할아버지가 한 번만 더 해.
국물 맛있어.
맛있어.
국물 맛있어, 그지?
여러분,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지금 찍고 있는 사람은 저희 아빠입니다. 아!
어.
갑자기 그 무슨 다이어트 했냐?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눌러줘야 되는.
아,
이거라면 먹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아이고, 다 먹었습니까?
자,
국물 좀 오뎅 먹어.
국물 한 번만 떠 먹으세요.
오늘 밥 먹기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힘들어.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오늘 점심 맛있었습니까?
오늘 점심 맛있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아,
아, 힘들어요.
배불러.
어?
너무 먹고 싶어.